팀 섞는다네요. 보니까 규칙이 팀은 매판 바꾼다고? <laughs> 아, 세상에. 와우. 아니 나 근데 와, 서근남씨, 루드프 황제씨. 야, 재밌겠다. 셀리나 안 할 이유는 없죠? 다들 모스트 하네요. <laughs> 다들 일단 모스트 하네. 아, 디코 없이 해야 돼? 아니, 야, 이거 쉽지 않은데? <laughs> 약간 진짜 솔랭하듯이 해야겠네. 구도 너무 좋은데?
조심해, 폭발하니까.
잡았다. 나이스. 잘 씌웠, 잘 튀었.
소방서.
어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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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공격 대상 확인.
<laughs> 아, 초행. <laughs>
나이스! 우리 팀이
혈팩은 뭐 포기해야지. 이건 어쩔 수 없다.
공격 대상 확인.
나이스. 잘 물었는데.
생각할 계획이 있다면 전부 어디로 갔을까?
이거 시간 너무 많이 써. 아쉽네. 너무 깊게 따라왔다. 그것만 아니었어도 안 말렸는데 너무 깊게 따라왔어. 야, 이번엔 누구랑 팀 될까? 근데 약간 좀 다들 알아서 잘 노는 느낌. 방금 전 팀이 각자 할 거 하려고 앞으로 나아갔다 보니까 내가 좀 방치됐어. <laughs> 셀리나 약간 좀 나 지켜줘 시기여가지고. 오, 루미네 씨랑. 이야,
한 군데가 아니지요. 그래도 주변 잘 살피고 작은 소리에도 이제 더 이상 부활할 수가 없대요.
양각인데?
그러니까 조금 더 신중하게 그리고 무리한 싸움은 하지 마.
조심해, 폭발하니까.
빼야 할 듯? 앞이. 그냥 여기 자리 지키면 될 것 같은데? 여기랑 여기잖아. 여기가 셀링이 좋아하는 자리라.
패턴이 뭔지 보여줄게.
아, 시간이 없었구나.
승리까지 앞으로 한 팀 남았어.
성공했지.
날려버려야지. 안녕.
지금 나만 떨려?
안녕. 패턴이 뭔지 보여줄게.
나이스!
오, 나이스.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 아군이 루미아 섬을 집어삼키고 있습니다. 이제 잘 숨어있는 것도 훌륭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.
싸!
남은 팀은 채 5명.
데미널 데이.
쭉 이어져야겠죠?
신나게 터뜨렸어.
신나게 터뜨렸어. 야호. 나 이제 셀링 못한다. <laughs> 나 이제 셀링 못한다. 다음엔 누굴까? 아니 이게 무슨 아디나 씨랑 난기남 씨랑 셀린 없는 성화랑. 그러게.
잘 보던
살짝 무서운데 나?
해요. 잡아봐. 네? 포즈 잡아봐. 재미있지?
나이스.
곧 오메가가 나타날.
나는 좀 겁쟁이처럼 딜 넣으면 돼서.
아름다운 소식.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? 믿고 있었다고. 친구야, 더 할 수 있잖아.
좋은 풍경이 될 수 해요. 전문가에게 맡겨. 좋은 풍경이 이 순간을 남기자.
아하. 아쉬운데?
한 군데가 아니고
야, 칼라 저거 개세다.
키오스크에서 크레딧을 사용하면 다시 실험에 참가할 수 있어.
나오니까. 까비. 너무 근데 포커싱 하나도 안 맞추고 때렸다. 포커싱 맞췄으면 한 명은 녹였을 텐데. 아쉽네. 적자피씨랑, 구만씨씨. 캬.
전부 날려버려야지. 저거 터뜨리면 돼?
안돼, 적자피씨.
허가, 허가.
<laughs> 빨려 들어가 버렸어.
너네 전부 터뜨리자.
근데 여기서 만약 쇼이치가 급발진하다가
와.
아이고.
루미널, 데미널. 망나네요. 이번엔 누구랑 팀 되려나? 아니, <laughs> 이게 무슨 팀이야 이게? 신혼업의 서은설 송하나? 근데 이거 포지션이 좀 많이 겹쳐가지고 은설님이나 내가 둘 중 한 명이 바꿔야겠다. 아, 제니 없는 신혼의 <laughs> 에반데? <laughs> 맞다. 제니 없는 신혼업에 뭐야? 에바야.
현장 강화 같은 거네?
Bye, have a great time.
전장의 우선순위가 정해졌어. 전장의 최.
뭐해, 신혼업에. 도발 어디 갔어?
허가라. 일자 수준이 아니겠지. 허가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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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 폭발하니까. 보여줄게. 응.
어차피 나 미세이 들고 있으니까.
야전병원은 필수야. 너무 믿으면 안 되지만. 안녕. 응.
아오!
허가라.
반가운 소식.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? 믿고 있었다고. 친구야, 더 할 수 있잖아.
나이스.
보여줘.
내가 발견했어. 조심해.
아이! 신호놈의!
아름다운 선율이야.
왜 끌어!
사망한 아군은 움직여. 아군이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을 사용하면 다시 실험에 참가할 수 있어.
살았죠. 이 블라스트 던지는
다행히 우리 팀의 플레이어가 성공했습니다.
블라스트 던지는 타이밍이었는데.
아우, 정말 다행이에요.
천장 강화 같은 거야?
어? 먹혔는데?
마음이 가라앉는 느낌. 희망 폭발하니까.
아오, 신호놈의!
기포 조심해야겠어. 기포.
신호놈의! 이 자식아!
그래도 주변 잘 살펴. 작은 소리에 집중.
<laughs> 아, 이거 무난하게 1등 할 수 있는 판이었는데. <laughs> 약간 그 제니 궁 쓰는 버릇 때문에 좀 빨려 날아가는 경향이 좀 강한 것 같아. 에이씨, 텄다 텄어. 아무튼 대충 대화 끝났으니까 저는 이제 배고프니까 밥 먹으러 갈게요. 빠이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밍빵.